판다 선수가 있는 로비 H로 갑니다.
H.
예순네 명의 선수 중에서 우리 선수가 딱 한 명. 근데 가능성 육십사분의 일입니다만은 판다 선수의 컨디션을 봤을 때 저희가 좀 믿을만해요.
네, 그리고 지금
오!
오!
잠깐만요.
공어 starter pack이 그 아니
아니 이러면
코그모까지.
코그모까지 나왔고요.
재빠른 더블 킬.
길 너무 좋은 증강체죠.
그래서
네.
자, 코그모 이성.
예, 바로 골랐어요.
와, 그리고
와!
자, 그리고 그리
케이틀린까지
아니 이거 아이템도 짝짝 붙고 지금 너무 좋은데요?
공어를 하기 위한 완벽한 빌드업이 돼요.
어. 아니 근데 클레모 선수도 코그모 이성 붙였고요.
어, 그리고 여기 초가스와 렉사이까지 페어가 잡힌 상황이지만 그래도 판다 선수가 이자를 또 받고 골드적으로 좀 여유가 있고요.
예. 그쵸.
그리고 아이템 설계가 지금 코그모 팀이 너무 좋아요.
예.
맞습니다.
대천사까지 만들어졌어요, 바로.
또 이제 구인수 대천사 빌드업으로 해가지고 피관리도 와, 이거 설마 이겨주나요?
이거 이길만 한데요.
야, 예.
예열이 제대로 돼서.
그렇죠. 이러, 이래서 렉사이 판 거예요. 어차피 렉사이가 아니라 코그모로 빌드업 할 거니까.
예예예. 예. 그렇죠. 세주아니와 벨트. 아 근데 진짜 보다 보니까 빌지워터랑 대부분 이제 공어 쪽으로 많이 가요.
네.
자, 하루루 선수 일단 삼십 골드까지 왔고요. 여기도 이제 트린다미어 이십일 퍼센트네요.
어, 스택이 벌써 예, 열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예. 아까 오프닝 때 저희 막 안 졸리다 했던 게 인피였거든요. 인피 바로 옆에서 하품 하는데요.
어.
아, 하품이 아니라 하품이 아니라 하품 아닙니다.
<laughs> 하품 아니에요?
아, 소리 없는 감탄?
눈물이 나오는데 지금?
갑자기 슬픈 생각이 나가지고.
뭔 소리예요?
아,
네. 아니 지금 보면 어, 네.
<laughs> 예.
지금 베인까지 이성 찍었는데 피관리가 안 된 모습이 좀 슬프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군요. 예.
네.
라이소 선수예요.
자, 이렇게 되면 오연패를 타지 못했습니다.
네.
얼마나 슬픕니까?
네네. <laughs> 지금 일단은 클레모 선수만 예, 유일하게 풀연승이고요.
음.
지금 앞라인은 어우 좀 다 돼 있네요.
이 클레모 선수가 처음에 시작할 때 바로 이 다시 일부터 초가스와 렉사이가 페어였었기 때문에 근데 사실 근데 그게 안 풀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예. 맞아요. 예예예. 예,
근데 그게 이 스테이지 내에 다 풀리면서 빌드업이 너무 강력해졌습니다.
예. 그 판다 선수 못지않게 혹은 판다 선수보다 좀 잘 떴다라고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풀연승을 유일하게 달성을 했고요.
예.
자, 이러면
음,
저 판다.
지팡이까지.
굉장히 좀 체력 관리가 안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코그모가 아우 예열되기 전에 그냥
어,
어,
터져버렸어요.
밥스타 선수
어 이거 세게 좀 아프게 맞네요.
네.
그레이브즈가 굉장히 셉니다.
네, 그리고 이성에 지금 라위의 인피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어, 클레모는 계속해서 연승 이어나가고 있어요.
와 이거 기분 좋게 시작하는데 클레모 선수
어, 그치. 이러면 연승 골드가 상당합니다.
벌써 육 연승, 풀연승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후반 전문가 안 뜨나요? 그냥 이제 금매로
근데
어 빠르게
역시나 골드 증강체.
초과 스페어.
선택했어요 판다.
네.
어
제, 결국에는 누가 먼저 바론 이성을 뽑느냐 싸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클레무 선수는 체력 관리가 워낙 잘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강체도 골드 골드를 먹으면서 제일 일단은 바론 이성에 근접한 사나이가 됐습니다.
예. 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판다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빠르게 두 명이 좀 무너지는 게 중요하겠는데요.
네. 자, 이것도 트린다미어가 초가스를 뚫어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앞라인 뚫어냈는데
근데 이거를
어, 그치만 공격
예열이 된
와, 총검
속도
코그모가 둘 다 잡을 수 있어요?
코그모가 가시를 발사하면서 와, 이걸 이깁니다.
와, 칠 연승이에요, 클레무.
스타트 너무 좋은데요.
어우, 이제 구인수가 나오지 않게 되면서 곡궁이 안 나왔기 때문에 트린다미어 고수 좀 많이 답답한 상황이에요.
예. 예. 늦어요?
많이 답답해요 지금.
지금 때리는 게 너무 눈에 보일 정도잖아요.
네. 둔탁하죠. 그래도 뒷라인 잘 파고 들면서 어, 이겨줍니다.
예.
이번에 스택을 좀 많이 챙긴 것 같고 확실히 구인수 이제 곡궁을 노리려고 이제 아이템 꾸러미를 먹었는데 곡궁은 나오지 않았고요.
예.
이번 턴에 곡궁
그리고 다행히 이제 공동 선택 가기 전에 클레무 선수가 패배가 기록이 되면서 연승 끊겼습니다. 예, 이제서야 됐어요.
아, 전령이
전력 나왔고.
어, 근데 같이 붙었어요.
그렇죠. 전령이 나오기 전에 이성인착이 됐으면 훨씬 더 체력 관리가 잘 되거나 아니면 오히려 이기면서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예.
맞습니다.
사 연패로 지금 연승도 연패도 좀 애매한 상황에 판다 선수고요.
음.
트린다미어 만났습니다.
어, 여기가 또 하필 딱 지금 만나는 타이밍에 세주아니 이성이 돼버렸습니다.
예.
하루루가. 네, 방금 조금 전까지 세주아니 일성이었거든요.
그렇네요. 예.
일성에 라위도 없었죠.
음. 네, 그런데 지금 매칭이 좋지가 않아요.
자, 잘 버티는데요. 확실히 세주아니가 그러니까 매칭 운도 뭔가 판다 선수가 상대가 약하다가 살짝 강해지는 타이밍에 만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오연패 판다 선수.
자, 이러면 육연패는 안 되고요.
예. 예, 연패는 끊었고, 그리고 브로큰 선수도 같이 좀 공허 쪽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바로 윗순이었기 때문에 이거 진짜 중요했던 전투였거든요.
네. 네. 그렇죠. 지금 브로큰도 거대한 거인을 먹었는데 오십삼이에요.
예.
안 먹었으면 그럼 체력이 지금 이십팔인 거거든요.
어... 그렇죠. 일단 팔 레벨까지 밀면서 올라오고 있는 판다 선수고요.
자, 지팡이 하나가
벨트와 비에프, 연흥과 장가, 일단 카이사 해금됐고,
네.
벨베스.
여기서 리로를 조금 그러면 사난동 쪽으로 가나요?
예.
일단은 잠시. 아니면 그 육공오를 쓸지. 일단 벨베스 이성.
벨베스, 예.
자, 난동꾼은
자, 정리해주면서 오공과 함께 올려줬고요.
네.
자, 구인수 대천사
군수 대천사.
자, 일단 기물들은 정리가 됐고 이제 아이템만 옮겨주면 되는 상황이에요. 제조업기는 하나 나와 있습니다.
돌리고 싶지만 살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
네. 그렇군요.
일단은 스테락과 인피까지 처리하나요?
하나는 총검.
예.
네, 총검 쪽으로.
네.
일단 비에프만 하나 올렸고요, 카이사한테.
네. 근데 진짜 공허가 이게 장점이에요.
자연스럽게 그냥 전령 카이사가 해검이 되다 보니까 이 타이밍에 좀 reroll을 거의 치지 않고서도 좀 강력한 파워가 나온다라는 거.
네네.
아, 골드네요.
골드, 골실골입니다.
좀, 좀 세게 가야 되겠죠? 예, 이거는 이제 활을 먹고서 벨베스 이성이니까 좀 벨베스의 캐리력을 높여서 버텨주려는 것 같고요.
음, 예예.
유나라 이성이 찍혔고요.
네.
노엘. 아, 여기 하루루.
어, 이성작들이 좀 붙네요.
영부.
클레모 선수를 상대합니다.
네.
클레모 선수도 어느덧 좀 패배가 좀 많이 기록이 됐네요.
그렇죠.
예.
자, 구레 까고 있어요.
이제 구레 도착하면 또 후반 전문가 받고 삼십삼 골드 받으면 실질적으로 삼십오 골드만 더 있으면 십 레벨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렇군요.
어, 근데 판다 선수 강, 어, 좀 강력해졌습니다.
예.
어, 맞습니다.
확실히 덱 파워 좀 올라왔죠? 예.
벨베스 이성의 다르킨 활이면은 충분히 캐리해줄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그 구인수 대천사까지 코그모에게 붙였는데 앞라인이 안 단단했던 게 조금 아쉽네요.
음, 네. 어, 근데 여기가 이성작이 좀 잘 된 프렐 유나라였어요.
아, 유나라가 예.
네, 사코 이성이 세 마리죠 지금.
아, 네, 악의적 수익 창출로 골드를 쓸어 담네요. 전령이 이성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단단하죠.
네, 심지어 좀 가갑이다 보니까 지금 킨드레드의 딜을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일단 전령 잡긴 했고요.
카이사가
카이사가 아,
아, 그렇지는 않됐습니다.
예.
일성이다 보니까.
골드는 많이 모아놨거든요.
어우, 클렘 여기서 reroll 좀 치고 가네요.
네.
자, 무료 reroll만 좀 친 것 같습니다.
네.
아, 사십 골드. 악의적 수익 창출로 브로큰 선수가 많이 땡겼네요.
브로큰 선수가 뭐 거의 다 먹은 수준이죠.
와,
와, 여기는
네, 여기는
여기도 아니 악의적 수익 창출이 좀 대박이 많이 났네요.
사십사 골드.
네, 노엘 선수는 진짜 다 먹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풀로 땡겼습니다. 왜냐면 사 다시 이, 삼, 오를 다 이겼기 때문에.
딱 삼 연승 그렇게 깔끔하게 됐어요. 삼 라운드 동안.
네. 딱 사 다시 이의 증강체를 먹은 시점에서 앞라인과 뒷라인의 이성작이 진짜 완벽하게 다 됐기 때문에 어, 공허들은 세 명이 겹쳐서 이성작이 안 됐고요, 잘.
예. 그렇죠. 지금 클레모 선수 여전히 지금 카이사 한자 아, 일성이고요.
근데 지금 이토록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유나라도 어, 이제 바론이 나오면은 귀신같이 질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지금까지는 유나라가 패왕 느낌이에요.
네.
공허 쪽 다 때려잡아주면서.
네. 그나마 이제 악의적 수익 장치를 풀로 땡겼기 때문에 구렙 가서 이제 라이즈 이성작이 되면 또 어, 많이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예. 레벨은 빨리 올라왔는데 지금 벨베스가 없다 보니까 십 레벨 가는 이유가 좀 많이 퇴색이 되는데요, 이러면.
네. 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무료 reroll을 썼던 것도 벨베스 한 장을 좀 찾으려는 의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하지만 안 나왔습니다.
어, 이러면 다시 시, 바로 바론 해금은 안 돼요.
예. 그래도 자, 일단 카이사는 나왔는데
벨베스? 어, 설마. 와, 설마요?
빨리 나와야
벨베스가
어?
되는데요.
이거 잠깐만요.
전령은 나오고 카이사는 나오는데
나왔어요,
어, 나왔어요,
나왔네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예. 와.
다행입니다. 이거 진짜 안 나왔으면
예.
오!
와우.
자, 그러면서 바로 페어 집을 수 있고요.
와, 상대는 아직 카이사 일성이에요.
네. 아, 근데 이제 바론의 지금 뭐 피바라기 같은 체력 회복 아이템이 없다고는 하지만 그냥 세요. 체급이.
스테락 두 개에다가 아 지금 뭐 때리는 모션만으로도 확실히 세거든요.
네.
전량 싸움에서도 이겼고요.
너무 세고
맞습니다.
균열의 재앙 기본 이런 패시브 효과로 상대방에게 최대 체력 퍼센트 데미지 주는 것도 너무 좋고요.
네. 자, 바로 페어 정리하면서
자, 한 장.
아, 바로 이성 뜨면 자, 브로큰 신맵까지 너무 좀 먼 상황이기 때문에 네.
돌려보거든요. 예. 골드가 많이 말랐거든요, 이쪽은. 여전히 육공오에 멈춰 있고.
자, 어느새 판다 선수가 이 등.
네. 베인이 일곱 장밖에 안 돼요. 갈리오 나왔고.
네. 그리고 이거 저런 럭스 아이템으로는 바론한테 백날 스킬 써봐야 못 잡거든요.
아니 지금 예, 저 스테락 쉴드 뚫는 것도 한 세월이라서 베인이 바론을 때리곤 있는데, 자, 바론은 잡았습니다.
어, 잡긴 합니다. 네. 잡았는데요?
예.
잡았네요.
네, 네. 백날 네.
네네, 이제 피흡템이 없어가지고 예.
아, 그런가요?
네네네.
네.
자, 라이손 선수 이제는 한 대 피까지 내려왔고요.
아,
어, 끝났어요.
오!
클레브!
예.
끝났습니다.
아, 바론 이성작이 됐네요. 자, 그래도 아, 뚫립니다.
자, 아직 탱커 오십, 오십 정리되나? 아, 점사됐어요.
뚫려요.
이러면서 라이손 선수가 탈락. 그리고 밥터 선수도
오, 탈락인가요?
예?
자, 이러면 이러면
두 명 탈락했어요. 예.
골드.
재빠른 더블 킬 사십 골드가 떨어집니다.
그쵸?
결국에 전력 이성작이 또 안 됐어요.
그렇네요. 전령이 여전히 페어고.
네.
지금 브로큰 선수가 피가 일인 상황이어서 저기를 보내고 reroll을 돌린다.
예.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팔 선수를 상대하고 있고요.
아, 근데 리산드라 딜이
음, 확실히 일성이다 보니까 전령이 오래 버텨주지 못하고요.
예. 어, 전령 녹았어요. 예.
그래도 이제 지금 스웨인 스킬이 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자, 이거 카이사 예열이 좀만 더 됐으면 좋았는데 앞라인이 뚫렸고요.
아, 급식소 유나라. 아, 여기서
아, 이거 그냥 십육이었는데.
어, 이러면 이러면 사 등이에요.
사 위?
사 등이에요.
네,
사 등이에요.
예, 예.
영.
사 등.
하루루가 마이너스 사.
네, 영이기 때문에 일단 순위 방어는 했습니다.
예.
자, 판다 선수 첫 경기는 사 위로 기록을 했지만
아, 아니
사 위 괜찮아요.
네,
그럼요.
예.
충분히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자, 오팔 선수도 마무리가 됐고 이제는 노엘 선수와 클레모 선수만 남았어요.
자, 바로
구공오의 바론 이성.
아, 바론이 너무 센 것 같은데요.
자, 바로 궁극기.
한번 뽑아주면
근데 양해한 시처 잘 들어가긴 했는데
그러게요. 죽기 전에 터지긴 했거든요, 양현식이.
아, 바로 스테락 쉴드가 너무 많은데요.
자, 유나라랑 딜러들이 때리고는 있는데 안 되네요.
어, 근데 지금 라이즈 이성 붙고 하면
예.
또 몰라요.
네,
아직 노엘 선수 체력 관리가 워낙 잘 돼 있었기 때문에 남은 턴이 좀 있거든요.
음, 그쵸.
세 턴 정도.
이게 바론에게 지금 완벽한 아이템은 아닌 거죠? 이렇게 스테락 두 개랑 인피면.
스테락 하나 대신 피바락이 들어가면 진짜 안 좋습니다.
피바라기 하나가 들어가면 괜찮은데 아까 정손이 있긴 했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요?
그렇죠. 어, 앞라인 기본이라고 한다면 어, 그런데 지금 구도가
예.
네,
구도가 점사되는 구도요.
어!
이거 라이즈 이성
오, 아, 근데
아!
찍으면
뒤쪽에 또 카이사 이성도 있어서.
라이즈 이성 찍으면 몰라요 진짜.
네, 몰라요. 이거 전령 삼성 나오기 전에 빠르게 끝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일단 공동 선택은 안 나왔고요. 라이즈 페어입니다, 지금.
라이즈 이성!
라이즈 킨드레드.
라이즈 이성 됐고요.
네, 됐습니다.
킨드레드까지 됐어요.
자, 이러면
예.
여기도
여기는 더 세지기가 좀 예.
네, 골드적으로 봤을 때 전령 삼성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예, 전령 여섯 장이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혹시 저번에 월즈 결승 보셨나요?
봤죠?
네.
다 봤죠?
누구였죠?
뭐 어떤 뭐 아 그건 이제 전전전전전 월즈.
디씨숍. 네. 네네네.
네.
그때 reroll 몇 번 만에 네, 맞습니다.
뭐 한 다섯 번에 노틸 여섯 장 다섯 장 받아봤죠.
네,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네.
자, 자, 라이즈 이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바론 배치를 오른쪽으로 바꿨어요.
자, 라이즈 쇼진.
자, 여러분 라이즈 스킬 쓰는 굴리는 속도 굉장히 빨라요.
자, 라이즈가 일단 왼쪽 정리하면서 중앙 쪽으로 넘어왔고요.
자, 양야시처 들어갔기 때문에
자, 이러면
그러면서 세이브가 됐고 이러면 바론 혼자 남거든요. 바론 쪽으로 점사.
이러면
자,
바론이 바론이
바론도
바론이 바로 죽었어요.
바론이 결국 잡혔어요.
역시 노엘.
노엘이 일 위입니다. 클레모가 이 위.
완전 진짜 유나 라이즈의 정석이었지 않았나?
점수가 준비되겠고요. 노엘이 팔 점, 클레모가 칠 점, 오팔 선수가 육 점, 판다 선수 다행입니다.